우리를 심히 사랑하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복되고 거룩한 안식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주님 전에 나와서 마음과 뜻을 드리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께서 주시는 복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예, 교독문 761장 함께 하시겠습니다. 경배와 찬양 761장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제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예. 찬미 588장입니다. 588장 찬미 후에 재경애 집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저 좋은 낙원 이르면 내 기쁨 한이 없겠네. 이 세상 눈물 근심이 또다시 없는 곳일세. 아 영화로운 저 낙원을 내 맘에 그려보니 주 예비하신 나의 집 내 눈에 환히 보이네. 그 화려하게 지은 집 영원한 나의 집이라. 저 영화로운 곳에서 내 구주 내려오시어 내 손목 잡고 가시며 내 평생 소원 이루리. 아 영화로운 저 낙원을 내 맘에 그려보니 주 예비하신 나의 집 내 눈에 환히 보이네. 그 화려하게 지은 집 영원한 나의 집이라.
저 맑은 노래소리가 하늘 가득 퍼지고 흰 옷을 입은 성도들 천사와 노래 부르리. 아 영화로 저 낙원을 이 맘에 그려보니 주 예비하신 나의 집 내 눈에 환히 보이네. 그 화려하게 지은 집 영원한 나의 집이라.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안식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엿새 동안을 세상 속에서 열심히 살게 하여 주시고 안식일을 맞이하여 이렇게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심을 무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세계 여성 선교의 날로 여성들의 선교 정신을 다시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여성들에게 주어진 이 무한한 자유를 사치와 낭비와 나만의 시간으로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헌신, 봉사, 희생할 수 있도록 무한한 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계심을 모든 성도님들이 느낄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말씀을 대언하시는 집사님에게 성령 충만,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며 고통당하시고 부활하시고 이제 우리를 영접하여 주시려고 재림을 준비하시는 사랑의 예수님, 그 귀하신 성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다음은 장인영 집사님의 특별 찬양이 있겠습니다. 찬양 후에 권말늠집사님 귀한 말씀 주시겠습니다.
아름다운 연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성경 말씀 다 함께 누가복음 10장 25절의 말씀을 찾아서 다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5절 말씀입니다. 어떤 율법사가, 시작. 율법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가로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또 누가복음 18장 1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8장 18절입니다. 어떤 관원이, 시작. 어떤 관원이 물어 가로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부족한 저에게 이런 자리를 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또한 목사님, 장로님, 집사님, 성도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의 주신 설교 말씀은 목회학을 전공하신 윤선미 박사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설교 제목은 무엇을 하여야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5절, 어떤 율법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가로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또 누가복음 18장 18절에 어떤 관원이 물어 가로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누가복음의 이 두 이야기는 어떤 율법사와 어떤 관원이 예수님께 질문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 두 사람은 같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율법사는 예수님을 시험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느냐고 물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에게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고 물으셨고, 그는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칭찬하셨지요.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교회 증언 4권 57페이지에 예수께서는 여기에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이웃을 우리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경건의 참된 열매임을 율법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경건의 참된 열매를 보여주시기 원하셨는데 경건의 모양에 관심이 있었던 율법사는 첫 질문에서처럼 무엇을 하여야 하는지를 알기 위해 예수님께 또 방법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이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오니까? 우리는 이 이후의 이야기를 잘 알지요. 선한 사마리아인. 여러분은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한 이야기를 성경에서 읽고 또한 설교에서 들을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시대의 소망 54장 504페이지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 사마리아인은 친절하고 사랑스러운 마음의 명령을 이행함으로 자신의 율법을 행하는 자임을 입증하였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자신의 율법을 행하는 자임을 입증하였다고는 하는 기록을 목표로 삼고 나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는 않았는지요. 시대의 소망의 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503페이지에 쓰러져 있는 사람이 사마리아인이고 지나가는 자가 만일 유대인이라면 그 상황이 정반대의 경우라면 유대인인 그 사람은 사마리아인인 강도 만난 자의 얼굴에 침을 뱉고 멸시하면서 지나갈 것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도 다음과 같은 행동을 합니다. 어떤 사마리아인이 여행 도중에 고통당하는 자가 있는 그곳에 이르렀다.
그를 보자 동정심이 생겼다. 그는 이 낯선 사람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문제시하지 않았다. 만일 유대인이라면, 그리고 그 상황이 정반대의 경우라면 그 사람은 그의 얼굴에 침을 뱉고 멸시하면서 지나갈 것이라는 사실을 사마리아인은 잘 알고 있었다. 그러나 그는 이런 것 때문에 주저하지 않았다. 그는 이곳에서 지체하면 자신도 폭행당할 위험이 있다는 것도 생각지 않았다. 도움이 요구되는 고통당하는 한 인간이 그의 앞에 있는 것만이 문제였다. 그는 옷을 벗어서 그를 덮어주었다. 그가 자신의 여행을 위하여 준비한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 입은 사람을 <clears throat> 위하여 치료하고 원기를 회복시키는 데 사용하였다. 그는 그 사람을 짐승에 태운 다음 부상당한 사람이 흔들려서 다치지 않도록 사마리아인 길을 떠나려고 하였다. 그러나 떠나기 전에 주막 주인에게 그를 돌봐달라고 부탁하고 그 비용을 지불하고 그를 위하여 돈을 맡겼다. 이것으로도 족하지 않아 그는 더 많은 비용이 들 경우를 대비해서 주인에게 모자라면 돌아와서 주겠다고까지 하였습니다. 참 훌륭한 사람이지요. 우리는 이 사마리아인의 행동 하나하나를 보며 그것에 집중을 해도 나도 저런 착한 사마리아인이 같이 되어야지 하고 결심하며 그렇게 하지 못했을 때 죄책감도 느끼곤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루어지기 전에 시대소망 54장 504페이지를 다시 봅니다. 사마리아인은 친절하고 사랑스러운 마음의 명령을 이행함으로 자신이 율법을 행하는 자임을 입증하였다. 친절하고 사랑스러운 마음의 명령을 이행함으로가 먼저였습니다. 다시 말해 율법을 행하는 자임이 입증되기 전에 친절하고 사랑스러운 마음의 명령을 들어야 하며 용기 있게 이를 행할 때 율법을 행하는 자임이 입증되는 것이지요. 여기서 친절하고 사랑스러운 마음이 명령이 무엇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사랑은 하늘에 뿌리를 둔 식물로 인간의 마음속에 저절로 자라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많은 경우에 율법을 행하기 위하여 사랑이 있으면 힘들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일을 없는 사랑을 쥐어짜며 봉사하라는 이름으로 수고하다가 지치곤 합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은 친절하고 사랑스러운 마음의 명령, 즉 예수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것을 이행했던 것이 아닐까요? 율법사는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예수의 음성을 들은 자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를 만난 자, 예수를 아는 자, 예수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대로 이행하는 자에 대하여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관원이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예수님은 네가 계명을 안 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랬더니 관원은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다고 대답합니다. 22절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너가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하시니, 여기서 관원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느냐고 물었고 본인은 그것을 다 지켰다고 자기의 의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예수께서는 나 예수를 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따라가기 위하여 내가 하던 것, 가지고 있는 것, 예수와 나를 가로막는 것을 필요로 한 자들에게 오라고 하십니다. 이 관원이 그 예수를 쫓는 것에 초점을 맞추었더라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을 이행하는 것이 어렵지 않았겠지요. 그러나 23절 그 사람이 큰 부자인 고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였다고 적고 있습니다. 예수는 보이지 않고 내가 가진 것이 아까웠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만나지 못한 사람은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누가복음의 이 두 사람에게서 무엇을 배우게 됩니까? 오늘은 여성전도 강조의 날입니다. 여성전도를 위해서 교회에서 또 개인적으로 무엇을 해야 하나에 우리의 온 관심을 집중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요한복음 4장에서 예수를 만난 여인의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물가의 여인은 전도를 위한 전문 프로그램에도 참석하지 않았고 자신의 생활을 먼저 청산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를 만난 이 여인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알았고 그 여인의 영향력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한복음 4장 39절에서 42절까지 다시 한번 찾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39절로 42절입니다. 찾았으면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자의 말이 시작. 말이 행한 나의 모든 것을 내게 말하였다 증거함으로 그 동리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40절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예수의 말씀을 인하여 믿는 자가 더욱 많아. 42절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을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니라 하였더라. 여기서 우리는 첫째, 증거함으로, 둘째, 예수를 믿는지라, 셋째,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기를 청하니, 넷째, 믿는 자가 더욱 많아, 다섯째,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니라 의 단계를 주목해 봅시다. 전도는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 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없이 방법만을 찾는 것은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원주 재림연수원에 처음 시작되었던 1994년도에 본관 건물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 벽에 한 액자가 걸려 있었습니다. 그 액자에 쓰여있던 글의 제목은 더 나은 사람이었고 첫 번째 문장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사람이 더 나은 방법을 찾는 동안 하나님은 더 나은 사람을 찾으신다. 우리는 교회 행사에, 또한 목표에, 프로젝트들과 프로그램 속에 더 나은 방법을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경에는 예수를 만난 사람들의 역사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교회 행사의 연간 목표와 프로그램이 예수를 만나게 하십시다.
그러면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 전도도 하게 될 것이고, 이를 통해 예수를 만나게 된 또 다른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에게 예수를 만나게 할 것입니다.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하는 것이 진정한 전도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성들은 여성을 위한 전도 방법을 찾기 위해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만나십시다. 옛날 선교 초기에 미국에서 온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양반들은 모두 머리에 갓을 쓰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모습이 하도 신기해서 유식한 양반에게 물었습니다. 그 머리에 쓴 것이 무엇이요? 갓이요. 아니, 갓이라니. 갓이면 영어로 하나님인데 조선 사람들은 하나님을 머리에 이고 다니니 하나님의 영이 이미 그들에게 임했다는 것이 아닌가? 또 선교사가 또 물었습니다. 그러면 이 나라 이름이 무엇이오? 양반은 글자 한자로 글자를 쓰며 대답했습니다. 조선이요, 아침조, 깨끗할 선, 이렇게 씁니다라고 대답하며 글자를 써 보였습니다. 그 선교사는 깜짝 놀라 깨끗한 아침의 나라, 의 나라라는 말이구나 라고 말하고 조선의 조자를 풀이해 달라고 하였습니다. 양반은 천천히 글자를 쓰면서 대답했습니다. 먼저 열십자를 쓰고 그 밑에 날일자를 썼습니다. 또 그 밑에 열십자를 썼습니다. 또 그 옆에 달올자를 썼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는 너무 놀라서 중얼거렸습니다. 낮에도 십자가, 밤에도 십자가, 하루 종일 십자라구나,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리고 또 말했어요. 양반에게 선자도 풀이해 주시오. 물고기 어자에 옆에 양자를 씁니다. 선교사가 다시 놀라서 말했습니다. 물고기는 초대교회의 상징인 엑수투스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앙 고백이고, 또 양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니 선자는 완전히 신앙 고백의 글자입니다. 선교사는 감탄하여 말하기를, 조선이란 나라는 이름부터가 낮이나 밤이나 십자가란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의 구주신 어린 양이라는 신앙 고백적 이름을 가지고 있지 아니한가. 조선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복음의 나라로다. 감탄을 하며 선교사가 또 질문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선 사람을 영어로는 어떻게 쓰나요?
Chosen people. Wow, 선택된 사람들. 조선은 과연 동방의 선민입니다. 하나의 일화로 알려진 이 이야기 속에 우리는 동방의 선택된 백성으로 예수를 만난 사람들의 역사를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 보내는 권면 99페이지에 자아를 제쳐놓고 자신의 마음에 성령께서 역사하실 만한 여지를 만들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헌신한 생애를 사는 자의 유용성에는 제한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를 만나자 자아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예수를 만나 자아를 제쳐놓아야 자신의 마음에 성령께서 역사하실 만한 여지를 만들 수 있으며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을 받은 자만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생애를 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의 유용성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를 만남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을 이 시대 안으로 마치는데 일익을 담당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